예, 반갑습니다. 코인정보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10월 27일 월요일 오후 3시 3분 31초 지나고 있는데, 오늘이 우리 팔콘파이낸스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그런 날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식곤증까지 이겨내면서 방송을 켜게 됐습니다. 자, 일단 우리 팔콘파이낸스 제가 10월 중순에 방송했던 영상에서 요거 목표가 300원으로 잡으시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오늘 드디어 이렇게 고가 304원 찍어주면서 고가 찍자마자 지금은 이렇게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습니다. 자, 지금 이 세력들 입장에서도 그간 이 구간에서 체력을 상당히 많이 소모했기 때문에 당분간은 뭐 이렇다 할 좋은 소식은 없겠지만, 자, 그렇다 그래서 상승이 완전히 끝난 건 절대로 아니니까 앞으로 찾아올 2차 상승도 저 번호표와 함께 확실하게 준비하셔서 이 성공적인 투자를 이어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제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 이놈은 또 뭔 소리라는겨, 자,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 분명히 계실 거니까 오늘은 빠르게 증거 영상까지 같이 보면서 이 팩트 체크까지 진행하고 그 후에 우리 팔콘파이낸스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2차 상승 스케줄까지 한 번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네이버 시계 보시면 10월 10일 금요일에 방송했던 영상이고, 이 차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할 기미는 전혀 없이 계속해서 하락만 하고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렇게 영상 제목부터 자, 팔콘파이낸스 집중하세요, 힘들면 손절하셔도 되는데 10월에 300원 찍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럼 영상 한번 같이 보고 오시죠. 예, 반갑습니다. 코인정보브로커 번호표 인사드립니다. 현재 10월 10일 금요일 오후 6시 31분 42초 지나고 있는데, 오늘이 우리 팔콘파이낸스 홀더분들에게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그런 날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평소보다 하락이 거진 2주 가까이 이어지면서 현재 고점 대비 이렇게 90% 이상 하락만 하고 있다 보니까 이거 뭐 이제 포기하고 아예 놓아주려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 파이낸스 앞으로 딱 5일 안에 엄청나게 큰일 한번 낼 겁니다. 자, 어떤 큰일이냐? 제가 이번에 두바이에서 새롭게 입수한 안에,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까지 차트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 하나 나와줄 텐데, 이 꼬리 달린 장대 양봉, 이게 이제 단기 폭등의 신호탄 되겠습니다. 자, 이 폭등의 신호탄 자체는 정말 좋은 소식이지만 이게 자연스러운 상승이 아니라 세력들이 인위적으로 만드는 단기 폭등이라는 점, 요거는 정말로 좀 조심을 하셔야겠습니다. 자, 왜 조심을 해야 하냐면 어차피 이런 걸 만드는 주체 자체가 이 세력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세력들 스케줄도 모르시는 상태에서 이런 거 보게 되시면 이 아래 꼬리 부분에서 무서워서 먼저 던져버리던지 아니면 이렇게 추세가 다시 꺾이는 부분, 그러니까 이쯤에서 여기에서 들어갈 줄 알고 여기에서 들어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매매 타점을 이런 식으로 자, 제가 방금 전 영상에서 정확히 세 가지 말씀드렸습니다. 요거 빠르게 차트 보면서 팩트체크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방금 전 영상을 보고 나서 이 차트를 보니까 나는 뭐 굳이 팩트체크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다. 그러니까 빠르게 세력 일정부터 좀 받고 싶다. 자, 그러시는 분들은 여기 영상 제목 밑에 보시면 댓글창이 있을 겁니다. 그 댓글창 한번 클릭해 보시면 제가 문자 바로가기라 그래서 제 휴대폰 번호인 010-7560-5437 이 번호가 포함된 파란색 글씨의 링크를 고정 댓글로 남겨놨습니다.
그 링크 클릭해보시면 뭐 굳이 번거롭게 제 번호로 따로 입력하실 필요 없이 바로 문자 보내실 수 있게 연결시켜놓은 그런 링크니까 그거 클릭하셔서 편안하게 팔콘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방금 전 영상을 방송했던 날짜가 10월 10일 딱 이날이죠. 자, 제가 말씀드렸던 첫 번째, 앞으로 5일 안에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 나올 거다. 보시면 방송 바로 다음날 이렇게 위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 나와주는 거 요거 바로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꼬리가 길게 달린 장대 양봉이 단기 폭등의 신호탄이다. 자, 요거는 굳이 제가 뭐 설명을 할 필요도 없겠죠. 정확히 이날을 기점으로 우리 팔콘파이낸스에 이렇게 단기 폭등이 나와주는 거 요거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실 거고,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게 자연스러운 상승이 아니라 세력들이 인위적으로 만드는 단기 폭등이다 보니까 이거 목표가 300원으로 잡으시고 세력들한테 털려나가지 않게 조심하시라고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었는데, 자, 요거 보시면 오늘 정확히 이렇게 고가 304원 찍어주면서 밑으로 이렇게 바로 하락이 나오고 있고, 이날 제 방송 보시고 제 말대로 그대로 따라오신 분들 제가 이렇게 약 보름 만에 150%가 넘는 엄청난 수익 전부 다 챙겨드렸습니다. 자, 솔직히 이 정도면 저를 안 믿으실래야 안 믿으실 수가 없겠죠. 자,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제가 딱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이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찾아오는 거고, 준비는 저 번호표가 전부 다 해놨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묻지도 따지지도 마시고 그냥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이 돈은 저절로 복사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우리 팔콘파이낸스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2차 상승 일정 빠르게 제가 정보를 입수한 루트 설명드리면서 세부 일정 내용까지 지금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 브로커 바닥에서 나름 입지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세계 각주에서 개최하는 프라이빗 이벤트에 주기적으로 초청을 받고 있고, 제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취리히 중역간담회, 두바이 리더십 포럼, 홍콩 프라이빗 컨퍼런스, 암스테르담 crypto 파티, 홍콩 웹3 페스티벌 등 제가 이런 굵직한 행사들은 웬만하면 전부 다 참석을 하고 있는데, 자, 그러다가 10월 11일 제가 두바이에서 열렸던 프라이빗 이벤트에 또 참여를 했었고, 여기서 상당히 충격적인 내부 정보를 접했습니다. 뭐 이게 그냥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정보가 아니라 저 같은 브로커들이나 코인계 저명인사들 이런 부류가 참여하는 이벤트에서 나온 정보다 보니까 이 정보의 퀄리티적인 면에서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되시고, 요거 제가 잠깐만 한번 보여드리면, 자, 이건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대외비 협업 제안서입니다. 어떤 세력들끼리 주고받은 내용인지 제가 공개적으로 밝힐 수는 없지만 이렇게 이름만 대면 모두가 알고 있는 그런 세력입니다. 자, 내용인즉슨 우리 팔콘파이낸스의 특정 가격대 유동성 확보를 위한 비공식 협조 요청인데, 현재 오더 북 깊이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지정된 가격대 내에서 매수 매도 오더 북을 계속해서 유지해달라라는 말입니다. 자, 말이 어렵다 보니까 제가 이거 쉽게 한번 설명드리면, 우리 팔콘파이낸스의 체결량을 부각시킬 목적으로 이 거래량을 인위적으로 펌핑시키자라는 내용이고, 언제 얼마에 어떤 센스를 잡고 끌어올린 뒤에 어떤 타이밍에 빠져나올지 여기에 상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자, 이런 세력 스케줄은 우리 팔콘파이낸스 같은 신규 상장 코인에 한정해서는 정말로 이 답안지 같은 이런 정보다 보니까 이 세력 일정만 확실하게 알고 있어도 이 답안지 보면서 시험 보는 거랑 완전히 똑같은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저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안전하게 돈 복사해 가시라고 이걸 여기에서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지만, 이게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인 만큼 이거 제가 유튜브에서 전체 공개해버리면 저 다시는 이 브로커 바닥에서 일 못합니다 해서 따로 못 내주신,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제 번호로 팔콘이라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별도의 비용 청구 없이 우리 팔콘파이낸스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의 매집 일정을 전부 다 알려드릴 텐데, 자, 근데 여기서 의심 많으신 분들 뭐 이거저거 따지다가 아무것도 못하시고 남들 돈 버는 거 두 눈 뜨고 구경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러시는 분들도 이번에는 문자 보내셔서 요거 내용 확인하시고 이게 팩트인지 아닌지 본인이 직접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현재 보유 중인 코인에 아직 발표되지 않은 개별 호재나 악재가 있는지 궁금하시면 이렇게 오르카라고 문자 보내주신 이분처럼 코인 이름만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코인에 대해서 입수한 정보가 있을 경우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전부 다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일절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우리 팔콘파이낸스 차트 한번 보시면 여기서는 뭐 마켓 메이커 스케줄 이런 건 차트에서 눈에 불을 켜고 찾아봐도 단서조차 찾을 수가 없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움직이는 게 저같이 정보력 하나로 먹고 사는 이 브로커들이니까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정보력 하나만큼은 정말로 믿어 의심치 않으셔도 됩니다. 자, 끝으로 제가 요즘에 가장 좋아하는 말, 이 공재불사라는 말이 있습니다. 성공은 포기하지 않음에 달려있다라는 말이죠. 평범하게 벌어선 절대로 부자가 될 수 없는 시대, 우리 구독자분들은 코인으로 자본시장에서 졸업하시는 그런 코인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에는 저 번호표 손을 꼭 잡으셔서 다들 성공적인 투자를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